안녕하세요, 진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월에 이제 맞게 우리 또 이제 삼십 세 이하이신 분들에게 적합한 보험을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데요. 어, 이번에는 이제 스물여덟 살 구십 년생이세요. 어, 이제 음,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롯데에 대한 거를 제가 안내를 해드렸는데 가격 대비 아주 훌륭하다라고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 메리츠 같은 경우에는요, 가격은 걔보다는 조금 높을 수 있어요. 특약보험료 같은 거라든지 여러 가지 보험료는. 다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는, 어, 조금 납입면제도 그렇고 가족의 배책도 탑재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에는 또 메리츠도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뭐 코치님, 뭐 롯데가 좋아요, 메리츠가 좋아요, 아니면 디비가 좋아요, 케이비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그런 거라기보다는 어, 저에게 맞는 건 뭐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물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좀 제가 원하는 바는 좀 이런 보험인데 저는 가격이 아주 좀 중요합니다. 저에게는 전체적인 게 좀 중요합니다. 어, 저한테는 좀 납입면제 좀 중요한데요. 아니면 저는 좀 이런 좀, 음, 좀 이, 이런 딱 진단비만 딱 이렇게, 아니면 전 전체적으로 수술비도 딱 이렇게, 좀 그렇게 좀 원하는 바를 말씀을 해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 지금 지금 전 보험 잘 몰라요. 음, 좀 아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저한테 좀 뭐, 뭐가 좋을까요? 그럼 제가 물어볼 거예요. 어, 어, 뭐 가격이 좀 중요한가요? 아니면 보장이 중요하세요? 아니면 여러 가지 물어볼 거예요. 그럼 거기에 맞게 말씀해 주시면은 거기에 맞는 설계안을 해드린다라는 점, 어, 안내를 해드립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뭐 납입기간도 그렇고요, 보장기간도 그렇고요. 제가 딱 정하는 게 아니라, 어, 일단 이게 가장 괜찮을 것 같습니다라고 안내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 저는 이게 더 좋습니다라고 말하는 거, 그럼 저랑 조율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가장 좋은 방안이라고 하는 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 내맘 같은 어린이 보험 천구백사. 자, 이제 사월에 맞게끔 이제 또 보험이 나왔는데요. 음, 내맘 같은 어린이 보험 메리츠의 효자 상품 중에 하나죠. 아주 잘 팔렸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또, 음, 설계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삼 대 질병 뭐가 있죠? 어, 진코치 영상으로도 여러 번 봤으면 알 거예요. 암, 뇌, 심장. 다시 한번 뭐라고요? 암, 뇌, 심장 관련된 진단비가 삼 대 질병 진단비. 자, 그 다음에 두 가지의 후유장애가 있어요. 상해 후유장애, 질병 후유장애. 뭐라고요? 상해 후유장애, 질병 후유장애 진단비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필수 진단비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암 진단비, 뇌 진단비, 심장 진단비, 질병 진단, 질병 후유장애 진단비, 상해 후유장애 진단비, 이렇게 다섯 가지 진단비를 준비를 하는 것이 필수 진단비의 마련이다. 그러면 일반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실손을 먼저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필수 진단비로서만 준비를 하실 것인가, 아니면 필수 진단비 더하기 여러 가지 수술비가 들어있는 거로 준비를 하실 것인가, 아니면 또 필수 진단비에 여러 가지 수술비 있는 것에다가 운전자 상해까지 넣으실 것인가, 아니면 또 필수 진단비에 여러 가지 수술비에 운전자 상해에다가 화재까지 넣으실 것인가? 그것은 다 사람마다 다르다라고 하는 점. 근데 그냥 일반적인 분들이라고 하게 된다면요, 실손과 필수 진단비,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수술비 조금 더 넣, 넣으시는 거, 수술비 다 넣어도 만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건 선택인데, 또 그런 분들이 있어요. 보험료 막 일 원, 이 원에 또 이렇게 또 못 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그냥 딱 필수 진단비로만 넣으시면은 좋습니다. 알겠죠? 자, 시, 시작할게요. 자, 일반상해 후유장해가 삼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인데요. 얼마예요? 그게 오천만 원이라고 써있죠. 오천만 원. 그래서 상해 후유장해 오천이다. 그 다음에 상해장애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일반 상해 사망도 넣지 않았어요. 최소로 넣었고요. 자, 그 다음에 질병 후유장해 진단비가 얼마예요? 삼천만 원으로 되어 있다. 자, 질병 후유장해 얼마예요? 삼천만 원. 자, 그럼 당연히 거기에서 맞게 경증치매 씨디알 척도 이 점 이상이었을 때에는 삼천 곱하기 사십 퍼센트 하게 돼서 천이백, 그 다음에 중증치매 얼마예요? 천팔백, 요 정도 진단비로서, 후유장해 진단비로서 지급이 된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암 진단비 뭐 제외예요? 유사암 제외. 그러면은 유사암이 무엇이냐라고 일단 알아야겠죠. 자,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확대하고, 자, 암 진단비 봐보게 되면, 자, 가입일 이후에 암, 아래 유사암 제외. 그럼 아래 유사암이 있겠죠. 그쵸? 여기 있네요. 요, 요거. 유사의 문제 한번 봐봅시다. 자, 제자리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갑상선암. 다 무슨 암이냐면 이게 암이요, 아니요? 약간 이런 느낌. 이게 암이요, 아니요? 암 보통 무슨 코드를 쓰냐면 C코드를 써요. C코드. 근데 C코드가 아닌 다른 D코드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 뭐 다른 질병 코드가 나올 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D코드, 대장점막 내암의 D코드가 대표적인 진단 코드거든요. 그래서 그거 말고도 갑상선암, 뭐 제자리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에 해당하는 것들 사 대 유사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 사 대 유사암이 우리 삼월 이전까지만 해도 이게 뭐 이천만 원 이런 거 꿈도 못 꿨어요, 진짜로. 어, 삼천만 원 일반암 진단비의 십 퍼센트밖에 못했거든요. 그래서 진코치의 옛날 영상, 일 년 전 영상을 보시면 어, 그때 암 진단비의 십 퍼센트 이렇게 딱 설정해드리는 거 보셨어요. 그때는 그거 말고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유사암 진단비를 얼마까지? 얘는 이천만 원까지 설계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점. 괜찮죠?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요. 암 진단비 얼마예요? 삼천만 원인데, 그러면은 다, 당연히 고액암, 우리 뭐가 있을까요? 뭐 혈액암이 있을 수도 있고 뼈암, 뇌암, 그 다음에 뭐, 어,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 고액암이 있는데요. 해당하는 것들 또한 얼마를 받는다? 삼천만 원. 이거는 또 고액암을 내가 설정하기에 따라 십육 대 고액암이 있고 또 오 대 고액암이 있거든요. 내가 거기에 맞는 고액암을 내가 더 원한다라고 하게 된다면은 또 설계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참고사항으로.
소액암 진단비, 유사암 진단비라고 말을 할게요. 뭐 소액암 진단비 다른 뭐 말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냥 소액암이라고 제가 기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뇌졸중 진단비 얼마예요? 천만 원으로 써있다. 뇌졸중 진단비가 천만 원. 근데 천만 원이 아니라 바로 위에 보시면 뇌혈관질환 진단비가 이천이, 이천이라고 되어 있죠. 제가 항상 말하지만 뇌, 심장은 집합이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암은 아니에요. 암은 아닌데 뇌와 심장은 집합. 무슨 말이냐? 가장 작은 게 뇌출혈, 그 다음이 뇌졸중, 제일 큰 게 뇌혈관, 그 다음에 심장은 어, 가장 작은 게 급성심근경색, 그 다음에 허혈성 심장질환, 이렇게 보시면 돼요. 포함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뇌혈관 질환이 이천만 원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모두 포함한다? 뇌졸중도 포함한다. 그래서 삼천이 되고, 뇌출혈은 뭐냐면 뇌경색, 뇌졸중 안에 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럼 당연히 모두 포함해줘요. 뇌혈관 질환 코드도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래서 삼천만 원이 된다. 심혈관 질환 진단비, 허혈성 심장질환 협심증 관련된 거 이천만 원 되어 있고요. 급성심근경색 진단비 천만 원이지만 모두 포함된다고요. 허혈성 심장질환도 삼천만 원이 된다. 그러면은 진단비 완성이 됐네요. 그쵸? 어, 암 진단비, 암에 관련된 거 완성, 뇌에 관련된 거 완성, 그 다음에 심장 관련된 거 완성, 질병 상해 관련된 후유장애 완성. 그래서 필수 진단비가 완성이 된 거예요. 그쵸? 근데 여기엔 제가 뭐를 탑재했냐면 뇌혈관질환 수술비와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를 제가 포함을 시켰어요. 보시면 어, 여기는 없지만 뇌혈관질환 수술비 얼마? 천만 원. 그 다음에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얼마? 일천만 원씩 탑재를 했고요. 질병수술비 있어요? 없어요? 없어. 사망수술비도 없어. 나머지도 다 없어. 어? 여기는 있네요. 일상배상 책임은 있어. 얘는 어, 실손의 자부담 이십만 원이 포함이 됩니다. 나머지는 다 삭제. 요렇게 되고 골절 진단 수술비 없어요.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험은 딱 요렇게 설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했을 때 보험료가 얼마냐면, 자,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 좀 엔터 쳐서 내릴게요. 무해지 환급형 얼마예요? 칠만 구천이백칠십 원. 그래서 당연히 얘는 뭐 질병사망 없고요. 상해사망 없고요. 뭐 얘는 삼십 년 납 구십 세 만기도 괜찮아요. 삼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하게 되면은 육만 원대 초반? 거의 중반 정도로 내려오겠죠. 음. 전 삼십 년 납도 괜찮아요. 진코치 보험도 삼십 년 납이거든요. 나 월납보험료 낮은 게 난 좋더라고. 월납보험료가 낮는, 낮은 게. 이십 년 납 하시는 분들은 빨리 끝내고 싶은 거야. 최대한 빠르게. 음. 자, 그리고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납입면제.
납입면제 관련된 게 뭐가 있냐면 옆에 보이시죠? 여기 납입면제 관련 사항으로 보시면 여기 쭉 보장개시일 이후 보이시죠? 암인데 유사암 포함, 그러니까 유사암 포함돼서 유사암도 포함, 포함되어 있는 암, 그 다음에 뇌혈관질환, 허혈성심장질환 일대의 어, 납입면제고요. 그 다음에 일반 상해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 또 질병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 일대의 납입면제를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환급표를 한번 봐볼까요? 환급표 보면 내가 총 납입하는 보험료 총 얼마예요? 천구백만 원 정도를 납입합니다. 근데 이십 년간 납입했을 때의 이 해지 환급금 존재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그래서 이 무해지 환급형 같은 경우에는 월납보험료를 아주 중요시하게 잘 설계해야 돼요. 그래서 진코치가 생각했을 때, 진코치가 생각했을 때 이 월납보험료가 가장 적합한 보험료는 이 범주가 오만 원에서부터 한 구만 원 사이, 다시 한번 오만 원에서부터 구만 원 사이가 가장 괜찮은 범주다. 내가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보험료다 라고 하는 점. 그래서 뭐 진코치가 설계했을 때 가장 많이 선택하는 게 육에서 칠만 원, 요 범주를 제일 많이 선택하세요. 거의 구십 퍼센트 육에서 칠만 원 정도. 어, 그래서 보시면 이십 년 차가 되었을 때에 만약에 그때 해지를 하시면 백십삼 퍼센트 정도의 환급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시간이 쭉 지나서 칠십팔 세가 정도가 되었을 때, 오십 년 뒤가 됐을 때는 팔십이 점 팔 퍼센트의 환급률이 있다. 해지를 하신다면 얘를 만기까지 끌고 가면 환급금이 있다 없다? 다시 없어진다. 보장을 받게 된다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음, 이십 년이나 구십 세 만기의 무해지 환급형, 어, 비갱신형 상품을 한번 알아봤어요. 내만 같은 어린이 보험이고요. 어, 설계안에 대한 거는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릴게요. 뭐 이제 나이대별로, 연령대별로, 그 다음에 어, 이제 성별에 맞게끔 이제 각자에게 맞는 설계안이 무엇이 있을까, 최적화된 설계안을 제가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코치에게 상담을 좀 요청하고 싶다 하시면은 위에 카카오톡, 어, 아이디 보이시죠? A I R R P O S 팔십팔이에요. A I R P O S 팔십팔, 에어포스 팔십팔. 그 다음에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오팔공 팔팔사영 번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화는 거의 못 받으니까 어, 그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럼 진코치 다음 시간에도 좋은 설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